지방을 깨지는 않아요. 제 팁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dermal tip이라는 게 있고 subQ tip이 있는데, 그 깊게 들어가는 바늘은 지방층까지 잘려서 지방을 깨트릴 수 있습니다. 근데 dermal tip, dermis, 그 피부로부터 2mm 아래쪽에 들어가는 팁 자체는 지방을 깨트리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얼굴 살이 없으신 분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안면거상에도 처지잖아요. 안면거상을 했다고 안 처지는 게 아니고요. 1, 2년, 2, 3년 지나면 또 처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런 분들이 또 수술로 접근하기는 되게 좀 어렵고 흉터가 많이 져 있잖아요. 그런 분들 오히려 프로파운드를 권하고 있습니다. 실은 좀 깊이 당겨요. 근육층이나 근육 아래쪽에서 조직을 당겨주는 원리고, 프로파운드는 제가 이마에 즐겨 쓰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마는 그 뼈가 있어서 바늘이 휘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 이마 쪽은 프로파운드를 쓰지는 않지만, 그 needle RF 비슷한 원리의 짧은 바늘을 같이 쓰고 실로 같이 당겨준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거는 당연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프로파운드는 그래서 매 초마다 몇 번씩 체크를 해요. 온도가 일정하게 되어 있는지. 그래서 이제 오퍼레이터 제가 체크할 거는 제대로 된 깊이에 들어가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고요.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바늘 끝에서 센서가 들어가서 1초에 몇 번씩 계속 체크를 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좀 정교하게 열을 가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일정한 열을 정확하게만 주게 되면 화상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예방할 수 있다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피부 쪽에 모공이 넓다든지 아니면 주름이 있을 때는 보톡스 같은 거를 같이 쓰기도 하고요. 최근 들어서는 리쥬란 같은 것들을 병합해서 빨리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하고 나서 색소 레이저를 병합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심술보 같은 게 조금 심하거나 팔자가 좀 심하신 분들은 실 리프팅을 같이 해서 좀 얼굴 윤곽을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좋은 게 얼굴을 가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로파운드 여름에 하면 마스크를 쓰기도 힘드시고 막 목을 숨기기도 힘들잖아요. 근데 겨울에는 터틀넥 같은 거 입거나 스카프 하셔서 목도 가릴 수 있고 얼굴에 마스크 같은 것도 쓰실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여름보다는 겨울에 조금 더 선호하시는 시술인 것 같습니다. 파운드는 조금 붓는 것만은 괜찮다라고 하시면 굉장히 좋은 장비이면 분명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많이 부어도 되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울세라 써마지로 접근하시는 게 맞고, 조금 부어도 아니면 그 울세라 써마지를 했는데 잘 안 올라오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프로파운드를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